어, 이제 목소리 들립니다. 네네네. 아, 마이크가 안 되셔가지고.
예, 예, 예. 아, 이거 오랜만에 하는데 또 이- 제가 또 핸디를 한, 한 종류를 더 받게 됐죠?
핸디, 아, 핸디가 있나요? <laughs>
핸디 있는데 또 추가로 더 주신다고 들었는데 아닌가요?
어, 그런 게 있을 리가 없는데. <laughs> 어떻게 몸은 푸셨습니까?
배- 배터리 핸디까지 주신다고. 뭐 그냥 하죠 뭐. <laughs> 조금 풀었어요 조금.
아, 그냥 바로 시작할까요?
살짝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어, 제가 오히려 지금 아무도님 공에 적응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지금 삼십 분에 또 경기가 있어서
아, 그렇네요. 그럼 바로 해야겠네요 저희.
두드려 맞으면서 제가 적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판 삼성이잖아요. 예.
네.
핸, 핸디 두 개는 주시는 거죠.
<laughs> 마이크 켜고 할까요? 끄고 할까요? 핸디 두 개 드려야죠.
일단 마이크 끄는 게 심적 안정이 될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마이크 킬까요?
뭐 중계를 위해서 그 켜놓고 해도 되고 끄고 해도 되고 그냥 켜고 할까요?
아, 아무 중계하실 분이 없는가? 아, 그럼 마이크 켜고 하시죠. 예. 네, 제가 그 감탄사 리액션 좀 하죠, 뭐.
알겠습니다. 네, 순간순간 리액션 부탁드립니다.
워낙 공이 좋으시니까.
<laughs> 엄격한 잘 부탁드립니다.
예.
와, 저희 지금
예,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팔 일 만에 보니까 요 공을 잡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제가 좀 유리, 많이 유리해야 될 텐데. 자, 시작합니다.
<laughs> 잘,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어, 이 펜홀더. 어, 아, 재수.
아이, 아, 놓쳤네.
아, 역시 펜홀더. 요쪽.
대단하신.
아, 제발. 아, 나이스. 아, 뭐 못 쫓아갑니다.
어, 재수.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이고.
어, 역시, 우리 인정이 있으신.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연,
어,
어이구.
뭐지? <laughs> 역시, 이 맛에 마이크를 켠 거지요? 오,
그렇죠.
아, 뭐야.
아,
아, 살았다. 방금도 아무도님 점수네요, 완전히.
어, 아유, 역시.
재수지. 와, 나이스.
아유, 어, 운이 좋았습니다.
아닙니다. 이대로 아마 갈 것 같습니다.
갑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잘 부탁드려야죠. 아우, 이런.
오, 아니, 못돼.
아니, 그, 배터리, 배터리 그 때문에 너무 이렇게 <laughs> 많이 차이 나시는 거 아닙니까?
역시 안, 안정감 있는 경기를 해야 돼. 아니, 그런 거 없습니다. 어이.
아,
최대한 안정감 있는 경기를 위해서. 아야야야, 이걸 놓치네.
아, 다행이네, 저한테는.
야, 나이스. 오,
아,
아, 이것도 들어올 뻔.
나이스입니다. 아이고.
최대한 선제를 잡는 방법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휴.
나이스.
아, 이게 나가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역시 선제는 나의 힘.
아휴.
어, 어, 이걸 놓친다니.
그러게요. 실수인데.
안 돼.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이런 거 왜 놓치십니까? 어, 이거 왜 이러시죠?
원래 이렇습니다.
아닌데. 어? 왜 안 맞지?
안전하게, 안전하게.
아.
어, 오, 오.
아이고! 어, 이게 뭐야, 이거?
죄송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왔네.
오, 살았다.
역시.
화이팅!
화이팅!
오,
어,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우와!
오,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실력이죠.
엣지, 엣지성이었죠. 어이, 뭐야, 이거.
원래, 원래 엣지가 진정한 실력 아닙니까?
아, 사실 그렇긴 그렇죠. <laughs>
예. 우와! 대단하십니다.
어자! 아, 나이스 백드라이브.
네.
아니, 핀홀더가 백드라이브까지 장착하면 반칙 아닙니까, 이거?
아! <laughs> 할 수 있는 다 해봐야죠.
오, 나이스.
알겠습니다.
아, 요거, 요거. <laughs> 와, 겨우 받았는데.
그러게요.
예!
어, 아,
아, 내 찬스볼을 내가 다 놓치네.
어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아, 죄송. 됐어, 한 경기만 잡자. 안 돼.
아이고, 나갔네.
아,
아, 이러면서.
긴장하지 마세요. <laughs>
너무 좋은 곡이었어. 어이, 마찬가지로 좀 푸시지요, 긴장을.
아, 저는 신나게 막 칠 거예요.
어, 나갔다.
아, 나이스.
아,
요거, 요거.
와, 대단하시.
아, 겨우 막았다.
안 들어올 줄 알고 방심하고 있었네.
맞죠?
아이고.
아, 그 방심 덕분에 진짜 이거 한 판 이겼네요. <laughs> 진짜.
아, 역시. 아유, 화폐차도 왜 이렇게 힘들지?
아, 자, 후다다닥 가시죠.
네, 갑니다.
와, 나이스.
아, 재수. 재수입니다, 재수.
여러 번 쳐보면 뭐하노, 이거 한 방에 가는데.
아,
지치게 만들어!
어, 아, 이거 못 받았네. 씨. 이런.
지치게 만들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쉽게 준다. 아, 너무 꺾었네.
아, 맞다. 나한테 적응하고 있어.
어, 아.
나이스.
대단하시.
오, 죄송합니다. 안 들어갔지만.
아,
아, 좀 흥분하시고 그래야 되는데, 그렇게 안정감 있게 때리시다니.
어휴. 아, 맥주를 안 캔했죠.
아, 진짜요? 오, 있지.
<laughs> 좋은 얘기하고 있는데 엣지가 딱 나왔네요.
아이고.
<laughs> 어, 이런 거를.
아, 이거 알고도 못 막네. 나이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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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아. 주스가 만든다. 아이, 안 들어가다니.
아, 몸통 박치기 당할 뻔.
어, 이거, 이러면 안 돼.
아!
<laughs> 역시 재미를 아시네요.
맘먹고 때리는 빼기.
어, 아, 왜 안 맞지?
어, 뭐야?
어우, 다행.
나무 맞는 소리 들으셨나요?
못 들었습니다.
아!
아휴,
나이스. 와.
어디 갔어?
야.
아우, 재수. 아,
아니, 한 판 한 판 이렇게 힘들어서야, 이거.
아유, 아이고, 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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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수. 아,
아, 역시 최강 펜홀더.
역시, 갑니다. 아, 무슨 말씀을,
화이팅!
펜홀더 배신하고 이런 게 있습니까?
배신이라뇨, 이거는 펜홀더한테 그 새로운 길을 지금 제가 열어주고 있는 지금 길입니다. <laughs>
그런가요?
네.
아, 이걸 못 넘기네.
아이고야. 연타가 강점인 제가 연타가 안 되네요. 아, 나이스.
아!
아, 이 서브라도 좀씩 속여서 넣어야지, 이거. 어, 응?
아이고, 재수.
휴. 아야야야야. 야.
아, 역시 강하십니다.
아, 왜 내가 카트를 해?
아이고, 아이고, 따라갈 수가 없네.
<laughs> 커트하지 마, 커트하지 마. 아야야야.
한 점만 더. 아.
아야.
와, 이쪽은 상상도 못했네.
아야.
아이고.
나이스.
휴. 와, 나이스.
아,
아, 아, 나이스.
어이,
그래, 내가 포인트에서 밀리면 안 되지.
아, 공이 잘 안 보이지 왜?
어, 어, 죄송, 죄송.
정신 차려야 돼.
지금 이게 마이크 켜고 하는 것도 엄청 지금 변수가 있겠는데요, 아무도님한테.
어, 그럼요. 익숙하지 않죠?
저야 뭐 상관 있겠습니까만은.
아, 마이크 키우면 자꾸 마음이 약해져요.
아, 정말요?
그럼요.
그러면 제가 선택을 잘한 거네. 오, 오, 끊겼다.
어, 어우, 네트워크 갑자기 끊겼죠?
나이스. 방금 안 끊기셨어요?
살짝 끊겼어요, 저도.
아, 같이 끊긴 게 맞죠?
네. 덕분에 제가 이득을 봤네요.
나만 끊겼으면 억울할 뻔. 아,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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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때를 틈타서, 이때를 틈타서.
와, 이거 한 번에 몇 개를. 오!
<laughs>
어, 야.
아, 들어오지 않았네.
아, 이거 카운터가 안 되네. 헛! 어따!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어이. 아, 서비스 공도 주시고, 좋습니다.
오, 흔들린다, 흔들린다.
어, 어, 일 대일까지 왔네요. 아, 목표 달성.
아, 저한테 이기는 게 당연하지요.
어, 무슨 말씀을 제가 한 판도 못 이겼는데.
<laughs> 파이팅!
갑니다.
어, 나는 업데이트를 이제 하나? 왜 이렇게 흔들리지? <laughs>
어, 진짜요? 자동으로 되는 거 아니었는가요?
아니면 지금 업데이트 하고 있나? 아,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이거.
아, 침착해, 침착해.
침착, 침착.
아이야!
아, 아이, 놓쳤네.
나이스.
나이스.
야!
아유.
못다. 살았다.
어, 어, 안 맞지?
아짜! <laughs> 제 방금 기압이 들어가서 넘어갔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그러겠네요. 아유.
제가 바람을 살짝 분 것 같기도 하고.
살짝만 되면 넘어갈 줄 알았는데, 회전이 그렇게 많을 줄이야.
아, 이거.
아!
<laughs>
아, 너무 긴장했어. 아유, 나갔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휴. 아니, 아직 멀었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직 멀었습니다. 지금 체력 관리하셔야 돼요.
체력이 다 됐네, 이거.
술기운이, 술기운이 올라와라.
아, 이거 못 넘긴다니, 이럴 수가.
아무도 님께 술기운을.
자꾸 술 얘기하면 안 됩니다.
<laughs>
와, 나이스. 와, 집중.
아니, 뭐야, 이거 자꾸 이걸 놓쳐.
아유, 아유. 그렇지, 그렇지. 내가 집중해서 그래요.
아,
어? 아이씨.
그렇지, 나한테 백이 있지.
갑니다.
나한테 백이 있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펜홀더에 없는 백이 있다고.
페널도도 백이 있습니다. 어.
아,
와, 이건 알고도 따라갈 수가 없네. 진짜.
나이스. 와, 오, 나이스.
아, 집중, 집중.
와, 집중한다. 말 안 하니까 집중하신다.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걸 놓쳐.
아유, 재수, 재수, 재수. 이걸 놓치시네요. 숨 좀 돌리고.
아, 이 백.
서브 한 개.
아, 아, 이거 안 속았지요?
아이고, 내가 놓치네. 그러게요.
아.
아이고.
말하다가 못 쫓아가네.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아,
아, 살았다, 살았다.
아, 역시. 아,
아, 숨 쉬고 누르십시오.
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어, 회전이 엄청나시네.
나이스.
역시, 아, 시작하자마자 두 개를 다 반납하다니.
나이스.
와, 감 잡으셨네, 이제.
자, 집중, 집중! 아. 칭찬하니까 바로 안 되잖아요.
<laughs> 작전이었어.
아, 요거까지 놓치고.
우와!
아,
역시, 대단하십니다.
아, 나이스.
아!
오, 백. 그렇지. 백으로 치게 만들어.
아이고. 어, 서브 포인트 좋았습니다.
아이야, 타고 가야지.
어, 이거 튀지.
리시브 포인트. 좋았어.
어? 안 돼, 안 돼.
삼 구, 삼 구 끝내.
집중. 아, 역시.
아이고, 안 떨어지네. 아이고, 못 끌어올리네. 아야!
와.
아, 기합까지 넣었는데 받으셨으면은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어, 아, 제 서브네. 몰랐네요. 아, 갑니다.
네.
헐, 자꾸 튄다, 이거.
이제 리시브 위치도 바꿔주고.
어? 다 읽혔어, 이제.
아야야야야.
읽혀버렸어.
강약이 안 되네, 이거. 어, 이걸 놓쳐.
아!
그렇지.
아!
가운데 잘했다.
머뭇거렸어. 머뭇거렸어.
아, 야, 펜널도 백 진짜 익숙, 당하는 사람이 익숙하지 않네요.
그래요.
네.
자주, 자주 보여드려야 될 텐데, 이거. 아, 어?
네. 야, 야, 당할 뻔.
그러게, 아깝네요. 아! 아, 보고도 놓쳤네. 아이, 나갔다, 씨.
어, 오!
됐습니다.
오, 이게 제수지요.
이게 뭐야?
<laughs> 이게 제수지. 아, 이거, 이거는 못 쫓아간다.
아, 놓쳤네.
아이씨.
역시. 아, 역시. 대단하십니다.
아자!
아유.
아, 끝 맞죠?
아우, 잘 쳤습니다. 이제 끝난 거 맞죠?
아, 겨우 끝났네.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술을 반 잔만 덜 마실걸.
맞아요. <laughs> 알코라 고맙다.
어우, 잘 쳤습니다, 진짜.
제가 너무 잘 쳤습니다.
예, 아, 언제 카리님 한번 이겨보죠.
네. 에이, 지금 보셨잖아요.
예.
다 똑같습니다, 지금.
아, 하여튼.
이미, 이미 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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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은, 방은 다 동급이라 할 수 있죠. 크롱님만 빼고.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크롱님만 빼고.
아유, 하여튼 너무 잘 쳤고, 이거 중계도 또 하시느라 수고 많습니다, 진짜.
네. 아, 아닙니다. 송출만 하는 건데요.
아, 예.
그러면 저는 바벨님 경기를, 바벨님이랑 위시형 경기를 또 이어서 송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쳤습니다.
네. 오늘 너무 감사했고, 마이크 켜고 쳐주셔가지고, 덕분에 뭐 제가 이득도 본 것 같고, 또 중계 그거 도움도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제, 제가 최대한 감탄사 많이 넣어보려고 했는데 듣는 사람이 어땠는가 모르겠네요. 싫지 않았을까?
아마 즐거워하셨을 거예요.
<laughs>
저희가 즐거우면 보는 사람도 즐겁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하여튼 진짜 잘 쳤습니다. 너무 재밌게 잘 쳤어요.
네. 남은 토너먼트도 관심 가져주시고, 다음에도 꾸준히 참석 부탁드릴게요.
예. 예, 응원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